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너는 샘 곁에 풍성한 나무가지 전능하신 분을 힘입어 살아가는 자. 하나님은 너의 반석, 하나님은 너의 목자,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너는 샘 곁에 풍성한 나무가지 전능하신 분을 힘입어 살아가는 자.
하나님은 너의 반석, 하나님은 너의 목자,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하늘의 복이 함께하리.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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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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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할렐루야. 우리 3월 22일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 제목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세요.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세요. 우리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말씀 봉독 하시겠습니다. 네, 학개서 2장 19절 함께 읽을게요. 창고에 씨앗이 남아있느냐? 아직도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와 석류나무와 올리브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지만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학개 2장 19절. 와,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부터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을 하십니다. 네, 어떤 내용일지 한번 볼게요. 우리 등장인물 학개가 나와요. 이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에요. 우리 다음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나와요. 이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을 잘 믿었던 나라입니다. 네, 우리 학개 누구를 만나는지 봅시다. 우리 학개가 따라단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요. 이 말씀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네, 한번 살펴볼게요. 네, 옛날 옛날 한 옛날에 이스라엘 나라가 있었어요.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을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안 믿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네 이놈 이스라엘아 하면서 혼을 내셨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에게 이렇게 다른 나라의 왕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팡팡팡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나라의 그 성은 무너져 내리고 맙니다. 오잉? 와, 빠바바바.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리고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 바벨론으로 이렇게 끌려가게 된 거예요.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 포로로 잡혀갔다고 말을 해요. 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다시 그 포로에서 나라로, 원래 있던 나라로 돌아오게 하셨어요. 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귀한 다시 원래 있던 땅으로 돌려보내셨어요. 근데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뭔지 볼게요. 어쩌죠? 성이 무너져 있네요. 이 성이 무너져 있는 모습. 이곳에는 하나님께서 계시던 곳인데 무너져 있어요. 이걸 보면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기분이 참 안 좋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네가 가서 성전을 다시 세워라. 재건해라. 그래서 백성들은 이렇게 보이시죠? 열심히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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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건했어요. 그렇지만 따다당, 공사 중단! 성전을 열심히 짓고 있었던 이스라엘이 갑자기 멈췄어요. 약 16년 동안, 몇 년? 16년 동안 공사를 중단한 거예요. 그걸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마음이 어떠실까요? 어떠셨을 것 같아요? 마음이 슬퍼셨을 거예요. 슬프셨을 거예요. 그 이유가, 오잉? 요거 보세요. 이 집이 지어져 있네요. 이 백성들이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성전 짓는 일은 안 하고 그냥 자기 집만 열심히 지었던 거예요. 이러면 하나님께서 당연히 안타까워 하시겠죠? 그래서 아까 처음 봤던 학개, 따다단, 학개를 백성들에게 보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학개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뭐라 말씀하셨냐면, 이스라엘아, 어찌하여 너네만 좋은 집에서 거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학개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에게 전했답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안 믿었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 믿었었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들으니까 따다당 다시 하나님을 열심히 믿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맨 처음에 했던 성전 재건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결국엔 성전을 다 완성했어요. 보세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가서 성전을 재건하라, 다시 성전을 공사해라 라는 말씀을 잘 지킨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씀하셨는지 볼게요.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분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셔요. 아시겠죠? 우리 오늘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고 잘 믿는 사람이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두 손 꽉 잡고 눈 꽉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가 말씀을 잘 들을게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우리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가정에서는 준비된 예물을 하나님께 헌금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이제 퀴즈 시간이에요. 우리 이제부터 전도사님이 내는 퀴즈를 맞추시고 전도사님의 카톡으로 정답을 알려주시면 돼요. 우리 알려주시는 분께 우리가 간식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문제인지 볼까요? 따다단. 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이 사람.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것을 아는 분들은 전도사님께 카톡으로 정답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할렐루야로 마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할렐루야!